자, 기간 한정으로 뭐 또 할인하는데 보니까 드라켄입니다. 왜냐하니까 에이드라켄이에요. 얼마 전에는 패키지였다가 골드 장비로 팔고 있는데 삼십 퍼센트 할인해가지고 육천삼백육십삼 골드로 팔고 있습니다. 아, 이십칠 일까지고요. 근데 여러분 이제 다음 주면은 이제 그 뭐냐 가이진 생일하면 오십 퍼센트 할인할 건데 이게 의미가 있나 싶다. 얘는 뭐 그때 되면 할인 안 하나? 어쨌든 다음 주에 아마 가이진 생일 할인, 할인으로 게임 내에서 구입할 수 있는 모든 장비들이 오십 퍼센트 할인할 거거든요. 그러니까 최근 육 개월 내에 발매한 장비나 육 개월 내에 나왔던 골드 장비 말고는 골드로 구입하는 장비와 게임 내에 있는 모든 장비들이 오십 퍼센트 할인하거든요. 그래서 이걸 좀 사야 되나 싶긴 합니다. 제가 보기에는 지금 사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할인하고 있으니까 소식 알려드립니다. 에이드라켄이에요. 예, 기만채 없고요. 어, 사와 비 두 발, 네 발까지 들었던가 아무튼 그거 쓰고 있는 기체입니다. 끝.